자, 아, 뉴 라이징과 우리 엘에프 소나타의 옆모습을 보면서 뭐가 달라졌나라는 것을 찾고 있는데요. 어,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의 끝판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캐릭터 라인도 그렇고 바뀐 게 거의 없어요. 옆모습은 휠의 디자인만 좀 바뀌었고, 네, 별 진짜 옆모습은 이야기할 게 없을 정도로 똑같아요.
이야기할 게 없대요. 음, 뒤로 가시죠.
<laughs> 네, 다현 씨가 틀린 그림 찾기 한번 해봐요.
자, 소나타의 뒷모습.
어, 뭐가 달라졌나?
번호판이 중간에 있는데 밑으로 갔어요.
오, 오, 야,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캐치.
그리고 눈이 짧고 눈이 길어요.
나이스 캐치.
아, 아, 그쵸. 눈매가 틀려졌죠? 네.
이 점을 획득하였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뭐가 바뀌었지?
일단 테일 램프가 완전히 바뀌었죠. 테일 램프 요, 예, 우리 뭐 뒤, 예, 디자인, 예, 브레이크 등이,
음, 브레이크 등.
음.
예, 완전히 바뀌었고, 다현 씨, 저 트렁크 한번 열어볼래요?
아, 자신있게 다가갑니다. 약간 당황하지 않고 달려가는 당신의 모습이 진짜, 와, 진짜 아줌마 같아요.
쉽진 않을 텐데.
어떻게 열어?
예?
자,
야, 이걸 눌러보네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트렁크 그냥 이런 데 있, 있잖아요.
어디 있지?
이렇게.
이거 어떻게 열어요?
어떻게, 어떻게 열지?
야,
<laughs>
이거 뭐 누르는 건가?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아니겠어? 열 수 있는 거 맞아요?
아, 그럼요.
여기 아니야?
아, 진짜?
보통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아, 진짜는 눌러도 안 되는데 뭐 하지?
아, 뭐야, 아니야.
뭐 아니면 뭐야?
이 밑인가?
혹시 소나타 여기 중에서 하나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열어요, 진짜?
없다.
열려.
없다.
리모컨으로 해야 되랬나?
리모컨으로 열어야 된다.
예. 네.
이 얘는 이렇게 해갖고 여기.
어머?
우와!
어머?
우와!
뭐 했어? 어머?
우와!
뭐 했어?
대박!
<laughs>
아, 이게 버튼이야? 옌병 자빠졌네 그냥.
대박이다. 몰랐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 이거 좀, 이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
어.
이거 비밀의 문 찾기 같아요.
아, 여러분 괜찮긴 하네.
<coughs> 디자인을 최대한 해치지 않고 정말 이렇게 모르면 못 열게.
이런 거 처음이죠, 이게.
그렇죠. 네.
이거는 약간 혁신적이긴 하네요.
어. 자, 어.
야, 진짜 엘에프 뒷좌석 타자마자 아, 아저씨 저기 상암동으로 와주세요.
음. <laughs> 아, 그런 느낌?
<laughs> 진짜로 그 엘에프 소나타의 그 실내 디자인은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야, 보시죠. 그러니까 깔끔해요. 예.
예, 깔끔하고 뭐 군더더기 없이 소나타 다운.
음, 음. 뭐 직관성이 강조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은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이제 중형 세단을 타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보통 이제 아버지 세대들, 사십 대 이후 분들이 이제 많이 찾으신 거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은 그분들을 타겟으로 만들면 굉장히 잘 만들었다.
음, 음.
그러나 중형 세단을 찾는 그런 연령층들이 점점 나이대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삼십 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
음.
그런 타겟한테는 안 맞는 디자인이에요, 사실은.
맞아, 맞아. 그리고 이 무광의 이 플라스틱 재질은 전 굉장히 싫어하는데, 심지어 핸들 안에 여기도 다 이렇게 손톱으로 긁으면 긁힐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어,
전,
음, 어, 기스
기스 잘 나네.
예.
잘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벤츠보다 뒷좌석 넓죠?
이 클래스보다.
어, 이거 뒤를 많이 당기셨네.
예, 무지하게 밀었거든요, 지금.
음, 공간 하면 또 현대니까.
그쵸.
공간의 현대.
진짜
예,
예.
넓다.
예, 실내 공간은 하여튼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음.
되게 공간이 넓네요. 넣을 때도 크고 다시방도 크고.
그쵸? 다시방, 예, 네, 다시방.
다시방이요? 가, 일,
몇 살, 몇, 몇 년생이세요?
다시방.
저기 일본에서 오셨어요?
<laughs> 아, 글러브 박스입니다.
다시방이라는 거 아닌, 아닌가? 원래 이름이 뭐예요? 아, 굉장히 고급스러운 호칭이 있었네.
예. 수납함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예.
<laughs> 네. 자. 어? 일단 시트가 지 맘대로 움직여.
아, 아, 그래, 이런 거 좋아요.
어, 진짜?
예, 이런, 이런 잡스러운 기능들 나는 너무 사랑합니다.
어, 어. 음.
예.
음.
그리고 일단 가죽의 느낌이 좀 많이 바뀌었네요. 약간 나파 느낌인데.
네, 시트 그렇게 바꿨대요.
예, 그래요?
좋은 시트로.
예.
앞에 공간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거 의자를 당긴 거 아니고요?
아, 그래?
음. 예. 예, 뒤로 당기시면 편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마무리가 이렇게 깔끔하지 않은 게
음. 아무래도 이제 급하게 차를 어, 나온 거라.
그랬나?
예. 자, 실내 디자인 뭐가 바뀌었습니까? 씨, 모르겠는데?
제일 큰 건 제가 봤을 때 버튼. 버튼이 다 메탈 실버로 바뀌었네요.
아,
쓰리 포크로 핸들은 바뀌었고 핸들의 요 가죽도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게 바뀌었네. 이게 나무.
음.
저
야, 이게 우드, 우드로 이렇게 해놨네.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이거는요. 야,
이거 긁히면 긁혀요.
예, 너무 긁지 마세요.
알았어.
예.
아, 그, 그러지 맙시다 우리.
예. 다현 씨는 긁는 걸 너무 좋아해요.
<laughs> 남의, 남의 차를 그.
예. 아, 다현 씨랑 사귀면은 상처 나겠네. 아, 상처 엄청 나겠어. 아.
음, 음,
근데 저는 엘에프에 있었던 그 우드가 저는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싼마이 같아요. 이렇게 긁히는 거 보니까.
어, 그, 이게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이거 벽지 발라놓은 거예요, 벽지.
아이, 아, 진짜.
시트지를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에 발라놓은 건데,
그럼 이거 떼져요?
예.
시트지면?
그, 아, 그 띄면
저기, 저기,
아,
어떡해요?
예.
아니야. 그냥 시도.
다현 씨, 그 이거 차를 우리가, 예, 우리 차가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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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호회 분들 차라서 이거를 예, 막 하면 안 되는데,
시, 시도.
아, <laughs> 뭐요,
아까 도, 그 다현 씨 말 들었어요? 아, 이거
시, 뭐야?
뭐요, 뭐요?
쌈마이 같아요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아,
아, 다시방 이후에 쌈마이.
다시방 이후에 또 쌈마이라는 표현은 일제강점기 때 이후 그런 영향을 받아서 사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예.
좀 고급스럽게 말해야겠다.
아,
고급스럽게 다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아, 좀 퀄리티 떨어지는.
아.
<laughs>
아니야?
그냥 쌈마이로 가시는 게, 예, 자기가 더 편할 것 같네요.
<laughs> 어, 그래요. 이제 그랜저급에만 되어 있었던 이제 뒷좌석 커튼이, 전동 커튼이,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
어머, 웬일이야. 나 처음 봤어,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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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대박이다. 저 이거 살면서 처음 봤어요.
살면서 처음 봤어요.
어머, 어머, 이런 게 있었어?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만약 그 기능까지 되면은 대박인데, 이게 후진을 넣으면 저게 내려가야 돼.
대박.
저봐, 내려가지.
뭐가, 뭐가.
자동으로.
어머, 어머, 자동으로 내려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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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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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네, 또 이제 피로 해놓으면 쓱 올라가고 지 혼자.
어머, 저거 왜 해놓는 거예요?
뒤에서 햇볕이 쫙 내려쬐을 때 가리개, 그리고 이제
어,
뒤에도 이게 햇빛 가리겠네요.
뒤에 있잖아요. 저렇게 햇빛 가리개로 싹 가려놓으면
봐봐요.
어,
밤에, 밤에 이제 저 삼면을 싹 다 가려놓으면,
햇빛 가리 여기 있네. 햇빛 가리.
가족적인 차네.
그렇죠. 가족을 만들 수 있고.
음, 가족 만들 수 있어?
그리고 또 이제 뒤에 이렇게 햇빛, 뒤에도, 뒤에도 그 가, 만약에 가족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 가려놓고 뒷문도 다 가려놓고 이제 가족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다 가려놓고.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런 느낌입니다.
야,
예. 뒤에 이게 후면 커튼은 어떻게 저기 쌈마이 아닙니까?
근데 뒤에 공,
<laughs>
저 근데 저 뭐 한다고 빛이 좀 덜 들어올까?
굳이 볼 필요 없어.
다 똑같지 않나? 그렇지 않나?
<laughs> 뭐 그럴 수 있죠. 네.
얼마나 덜 들어온다고 뭐 거기서 거기지. 어.
얘도 이제 헬리캠이 있네요.
어머 어머 어머.
네.
어.
이거 비싼 차에만 있잖아요. 내 차 이거 없어.
네.
어.
그러니까 이게 딱 위에서 보여주고.
이거 싸제로 달 수도 있어요?
어, 그럼요.
싸제 나왔네요. 예.
<laughs>
싸제. 예.
<laughs> 그래요. 실내는 동일한 포맷의 소재만 좀 싹 바뀐 느낌. 예, 이 소재는 굉장히 좋아요.
소재.
이게 바뀌었다 그래도 에스엠식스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야.
요새 모터쇼 때 삼성에 있었거든요.
음. 오.
근데 여자들도 혹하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바뀌었다고 해도 택시 느낌인데요?
조금 비싸 보이는 옵션이 많이 첨가된 그런 택시 느낌이잖아요. 그죠?
음, 맞아, 맞아.
예. 예.
저건 일반 택시, 이건 모범 택시. 그런 느낌?
예, 모범 택시, 아, 그렇지. 모범 택시 같은 그런 느낌이지. 뭐 이게 소나타가 혁신적으로 바뀌어가지고 뭐 let's get it은 하진 않았다.
이제 얘가 어떤 주행 성능을 발휘하는지 한번 타보고, 네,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가장 현대에서 잘하는 특징인 아, 옵션질.
네. 옵션, <laughs> 그건 최고.
과연 뉴 라이징으로 바뀌면서 어떤 옵션질을 더 많이 해놨는지 요거를 저희가 우리 한번 확인해 보죠.
어, 예, 그, 음. 음, 음. 그러시죠.
갑시다. 달립시다.
달립시다.
답답하네요.
소음이 큰데?
지금 국갑차랑 같아.
그래, 너무 큰데?
칠천 알피엠까지 올라갔는데도 이렇게 차가 심심하게 나갈 수가 있나?
어, 지금 가고 있어요. 봐요.
이게
어, 진짜?
이런 식으로. 지금, 지금 곡선인데도 지금 알아서 따라서 가잖아요.
어, 어, 그러네.
올려볼게요.
핸들을 잡으래. 왜 잡으래요?
예. 아, 반자율 주행이기 때문에 어, 아니, 안 돼요.
그럼 자율로 해봐요.
그건 아직.
안 돼요?
어. <laughs>
이다현 씨, 예,
어머, 이거 진짜. 어머, 어머, 이거 안 쓰네.
안 쓰지?
브레이크가. 어머, 어머, 웬일이야.
예, 많이 놀랬죠? 진짜 잘 쓰는 분들은 진짜 비아그라를 먹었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쓰는 거야?